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이종국입니다.
저는 최주현이라고 해요. 회장님은 저기 중국에 언제 오신 거예요?
중국 온 지는 꽤 오래됐죠.
아,
중국은 그거 다 따지면 원래는 제가 엔지니어예요.
음. 아, 어, 정말요?
연구소 출신이에요. 그래서, 예.
와.
그래서 이제 그때 제가 개발한 제품들을 이제 중국에 있는 그 제조업체.
네. 네. 하늘도 구름도 너무 이쁘고 웨이하이가 정말 살기 좋은 도시긴 한 것 같아요.
예. 우선 위에는 자연환경이 깨끗하니까, 그리고 공기 깨끗하고, 그리고 또 이 바닷물도 깨끗하고 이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치안도 좋아진 거예요. 많이 좋아요, 여기가. 아우, 저 와 있는 동안 여기가 눈부신 발전을 한 것 같아요. 정말.
그러니까 이십, 제가 이제 한 이십, 여기 이십이 년 있었는데,
음. 네. 아, 여기 웨이하이는 보면 너무 조경도 너무 잘 놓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당시에 우리가 여기 처음 이제 투자 결정했던 그 첫째 이유도 우선은 지리적으로 한국과 가까운 거예요.
네. 너무 가깝지, 너무 가깝지.
우리 외국인 전문가국은 위에 계시는 한국 분들뿐만 아니고 모든 외국인들을 위해서 서비스를 하는 그런 전문 우리 정부의 기관입니다.
어, 저는 한국 사람이고요. 아, 저는 뭐 이제 웨이하이인이라고 할, 할 만큼 위에 이천일 년도 사월에 와서 현재까지 이십삼 년 좀 넘게 거주하고 있습니다. 아, 그때는 이제 결혼을 해가지고 아이를 데리고 와서, 어, 살다가 아, 아버님이 하시는, 어, 사업체 중에 하나 식당을 하게 되어서 그때부터 지금 십육 년 차 벽제 봉평이라고 하는 한국, 어, 고깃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일 살기 좋은 도시가 여기 아닌가 싶고, 특히 이제 산동 이쪽 그 분들을 제가 특히 이제 웨이하이밖에 없었었는데 보면 일단 정이 많으세요. 한국 사람도 왜 정이 많잖아요. 저희 남편이 하루는 술이 너무 취해가지고 신발을 어디서 잃어버리고 택시를 타, 탄 거예요. 근데 이 택시 운전기사가 저희 남편을 예전에 한번 태운 기억이 있었나 봐요. 기억을 하고 집이 어디라고 말도 안 했는데 집까지 내려서 띵동하고 집에 넣어주신 거예요. 근데 그때 가방에 현금도 좀 많이 들어있었나 봐요. 근데 그걸 고스란히. 그래서 그때 잊혀지지가 않아요. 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어, 어, 조, 그런 것도 좋고 또 이제 여기 먹거리가 너무 풍부하잖아요. 해산물. 그러니까 어디를 가도 조그만 식당이고 큰 식당에 들어가도 모든 음식이 너무 맛있어요.
저도 먹는 거는 다 좋아하기 때문에 그 중에서 특별하게 그 손을 꼽으라면은 饺子, 음, 鲅鱼馅儿水饺子.
예. 예.
일단 중국에는 현금을 받는 데가 별로 없잖아요.
맞아, 요즘은.
그래서 일단은 한국이나 안 그러면 위에 도착하면 그 위챗이나 저푸바오를 다운로드 받아서 핸드폰에다가 엄청나게 뭐 음식을 먹든 안 그러면 뭐 물건을 사든 안 그러면 뭐 차를 타든 다 그걸로 되니까.
네.
제가 좋아하는 구룡완 공원, 이 소나무 숲길을 안내를 하겠습니다.
아. 어. 아, 여기 막 힐링이 되겠어요, 여기서.
예, 아침, 이 아침도 좋고 그 다음에 해가 난 밝은 날도 좋고 저녁 때도 좋고 다 좋아요.
예, 좋은 기운도 많이 나오고. 음. 이렇게 여러 곳을 많이 봤잖아요. 정말 관광하기 좋고 물도 좋고 먹거리도 좋고 사람도 좋은 진짜 여기 산동 웨이하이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여기 오시는 분들은 산동에서.
산동에서.